다음 주제는요. 제삼 지대 빅텐트입니다. 개혁신당하고 한국미래가 합당선언을 했어요.
네.
양향자 plan A 빅텐트가 되느냐, 아니면 plan B 제삼 지대가 어쨌든 그 이 국민의힘 쪽에서 나온 분들이 한 세력, 그 다음 민주당 쪽의 흐름이 한 세력으로 해서 두 개로 쪼개지느냐, 뭐 이런 예상들이 나왔거든요.
한국희망하고 그 합당하는 부분은 뭐 이준석 전 대표 입장에서는 아, 그 뭐랄까요. 그 나름대로 뭐 명분도 있는 것 같고 실리도 챙기는 뭐 그런 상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은 뭐 그러니까 명분이라는 것 자체는 그거 아닙니까? 뭐 양향자 하면 우리가 아는 그 고졸 출신으로서 고졸 여성이 삼성전자 들어가서 임원이 됐다. 뭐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준석 전 대, 아, 이준석 전 당, 당, 그러니까 개혁신당 대표죠. 이 대표도 이과고 같은 이과에서 뭐 기술, 뭐 앞으로 대한민국의 그 기술 발달을 통해서 미, 미래 먹거리를 막 챙기겠다 뭐 그런 의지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 더 큰 거는 제가 현역 의원 한 명을 확보한다는 거예요.
네.
사실은 지금 그러니까 정당에서 현역 의원 한 명 있냐 없냐가 상당히 중요한, 그 중요하잖아요.
굉장히 중요하죠.
뭐 예를 들면 국회 정론관도 현역 의원이 소개만 있어야만 설 수 있는 거거든요.
네.
그 이제, 이제까지는 아마 제가 모르긴 몰라도 원칙과 상식 이런 데서 좀 도와줬겠지만 이제 그게 손을 안 벌려도 되는 거고, 아니 원내 정당이 됐잖아요.
아, 개혁신당이 원내 정당이 됐네요. 아, 음, 음,
이게 참 크거든요. 한 자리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데, 어쨌든 뭐 양향자 의원이 했던 거는 혼자 본인 혼자 개인기 갖고 이제까지 꾸려왔던 거 어떤 식으로든 총선 전에는 아, 어딘가 들어가야 될 거라고, 들어갈 거라고 모든 사람이 생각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파괴는 별로 없는 것 같고, 중요한 거는 이준석, 아, 이제 이, 이 개혁신당 입장에서는 이제는 더 만만디 전략을 더 갖고 갈 수밖에 없다.
음. 만만디. 음.
지금 당장 본인이 지금 제삼 지대에서 빅텐트를 친다고 했을 때 가장 정치적으로 안정돼 있고 지지율도 앞서 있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본인 입장에서는 지금 자기의 자기까지 생각을, 자기 대선까지 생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섣부르게 소위 말하는 그러니까 반윤석열과 반이재명 갖고만 손을 합치는 경우, 그런 경우가 상당히 정체성의 문제 이런 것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는 생각도 하는 것 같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그 이낙연 이제 그 전 대표 같은 경우가 사실은 지금 이번에 민주당을 탈당, 이십사 년 있었던 민주당을 탈당하면서 상당히 지금 정치적인 입지가 흔들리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상당히 그 조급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조급한 사람의 손을 더 잡아서 그 사람의, 그분의 정치적인 재기나 향후 그 이낙연의 어, 대권 도전을 위한 들러리는 절대 쓰지 않겠다. 뭐 그런 생각들이 깔려 있으면서 아마 오늘 양향자의 어, 새로운 그 한국희망과의 그 부분은 아무래도 그런 측면에서 본다고 하면 이준석 입지를 강화시켜 준 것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조금 이어서 빅텐트 가능성 어떻게 보십니까?
네. 아, 빅텐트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마 김종인 비대위원장이 사실 이 지금 모든 세, 다섯 개 세력의 연결고리잖아요. <laughs> 근데 이, 이분이 뭐 말로는 왜 이준석 탈당하냐 이야기하지만 내심으로는 빅텐트가 쳐지길 바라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 빅텐트라는 부분이 우리가 처음에 한 두 달 전에만 이야기하더라도 제삼 지대 별 가능성이 없다고 이야기했잖아요. 그, 그 뭐 여러 소선거구제라든지 뭐 또 대통령제라든지 그 비례대표의 문제라든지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번에 이재명 대표의 그 피습 이것 때문에 상당히 대한민국 국민들이 양극단의 정치, 이 지금 거대 양당의 그 적대적 공생관계 이거 어떻게 좀 타파해야 된다.
음,
이런 식의 양쪽의 극단으로서 이렇게 부딪힐 경우에 사실은 상대를 악마하고 제이, 제삼의 이재명 피습과 같은 정치 테러가 일어날 수 있다. 그걸 상당히 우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제삼 지역에서의 제삼 세력이 나와서 뭔가 이 지금 양극단의 정치를 조정하고 좀 완충시킬 수 있는 그런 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여론이 꽤 높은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한다면 제 생각에는 제삼 지대의 빅텐트는 충분히 정치적으로 그러니까 만들어질, 그러니까 여건 성숙돼 있다. 그러나 지금 이준석의 만반디 그리고 이낙연의 그 조급성 이 두 가지 문제가 충돌하면서 이 부분과 관련해서 설전에는 조금은 힘들겠지만 그러나 본격적인 선거 국면까지는 어떤 형태로든 아, 텐트는 쳐질 가능성이 더 높다고.
제가 보건대는 국민의 지지층의 지지 성향이나 어, 대권 뚜렷한 대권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 어, 통합신당이 됐을 때 시너지 효과는 안 나올 겁니다. 음.
오히려 마이너스가 될 수 있다.
오히려 그 전체 지지율 합산 만큼 안 나올 수가 있다.
음, 음,
그게 나오려면 뚜렷한 대권 주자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 이낙연 그런 부분에서 이낙연 그 전 국민 민주당 대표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는데 지금은 그 부분 아직 저는 개인적으로 판단을 유보를 하고 있어요. 물론 지금 국민의힘이나 민주당에 되고 차기 대권 주자가 한두 명이 더 이탈해서 올 가능성도 배제를 못하겠죠. 그래서 제가 보건대는 이 지금 제삼 지대가 차라리 이제 이게 다섯 개의 세력은 아니에요. 내가 볼 때 어차피 두 개 세력이에요. 두 개 세력이로는 정리가 되어서 선거연합을 하는 것이 오히려 더 시너지 효과가 있지 않을까. 지금 전체가 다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 잘못하면 잡탕밥이 되어버릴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의 당을 만들어서 어, 한다면은 지금 이 짧은 기간 내에 각 당의 지금 그 창당을 하려고 하면 자기네들이 왜 뭐 당원 당규를 만들어야 되는데 그 당원 당규 만들어 놓은 거를 또 이렇게 또 조율을 하고 그것 쉽지가 않은 이야기고, 그걸 건너뛰어버리면 국민들로 봐서는 선거를 위한 이합집산밖에 더 보이겠나요?
지금 우리 여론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
크게 변동이 없어요. 십 퍼센트 넘게 나와요.
어.
근데 문제는 지금 소선거구제잖아요.
예.
소선거구제에서는 이게 지금 상위 지지율이 나오는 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어느 지역에서든지 일 등이 나오는 곳이 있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전국을 통해서 어느 한 곳이든 일 등이 나오는 곳이 없단 말입니다.
이낙연 당도 마찬가지지만은 특히 이준석 당이 정책에서 자기만의 비전을 보여줬어야 된다 봅니다.
예.
지금쯤이면요.
음.
근데 지난번에 말했던 그 노인 무임승차라는 문제, 그 특유의 그 버릇이거든요. 옛날에 보면 그 이십 대 남녀를 갈라치는 건 지금 노인과 또 젊은 층을 갈라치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사실 노인의 무임승차 문제도 문제일 수는 있지만은 오늘날 그 한국의 노인들의 요양이나 간병의 문제가 얼마나 심각한가에 대해서 지적을 하고, 그렇지만 노인들도 무임승차나 이런 부분은 좀 그 하자라고 해야 되는데, 이거 완전히 그냥 한쪽을 들고 와가지고 한쪽이 환영하도록 하는 그런 갈라치기 버릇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지금 잡히는 지지율이 총선이 다가오면 그 두 당이 다 빠질 가능성이 있어요. 이낙연 쪽도 빠지고 이준석 쪽도 빠지고 하면서요. 그래서 총선에서 실제로 크게 의미가 없을 수가 있다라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특히 그 이낙연은 그나마 호남에서 민주당에서 앞으로 공천 탈락자가 나오게 되면 그 호남 같은 데서는 그 사람의 개인 역량으로 당선자를 낳을 수는 있겠지만은 이준석 당에 과연 그 가서 이 영남에서 공천에 그 탈락자가 당선이 되겠는가, 안 그러면 수도권에서 되겠는가라는 부분에서 봤을 때 지역구가 좀 전망이 암울한 거는 사실이에요. 그런 측면에서 그 언론의 홍보나 언론의 보도하고 다르게 결과는 전혀 다를 수 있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마지막 빅텐트를 완성하는 역할로서 김부겸 총리가 역할을 한다면은 저는 대선 주자 문제도 해결되고 빅텐트도 완성되고 그 부분에서 지금 사실상 뒤에서 걸립을 세게 쥐고 있는 사람이 김종인 위원장입니다. 김종인 위원장이 내가 보기에는 뭐 이준석은 멘토다 하고 이미 선언했고 필요할 때만 어려울 때마다 가서 자문을 구한다고 공개적으로 이야기했잖아요. 그리고 이 이낙연 그 대표의 그 새로운 미래 부분에서도 최운열 의원이 지금 정책위 의장이 됐습니까? 그분도 김종인 위원장의 영향력 아래에 있는 사람이라고 저희들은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모든 그게 새로운 이 삼지대 부분에서 김종인 위원장이 막강해요. 하지만 그 영향에 벗어나 있는 사람이 그 김부겸 총리라고 봐요. 자, 남은 시간에 우리 미국 대선, 우리 그 황 소장님이 이 미국 부분에서는 전문가이신데 어떻습니까? 지금 거의 양자로 리턴 매치 정해진 것 같아요.
예. 뭐 끝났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 오늘 그 뉴 햄퍼셔 뭐 primary 결과로 보면요.
음. 음.
그래서 트럼프는 뭐 공화당에서 거의 확정됐고 바이든도 민주당에서는 뭐 거의 확정될 거니까 민주당이 후보 교체를 뭐 타이밍을 놓쳤다고 봅니다. 근데 이리 둘이 가게 되면 이번에는 제가 봤을 때는 트럼프가 거의 이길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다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아, 이번에는요. 예.
예, 왜 그런가 하면 미국의 지금 이 경제 상황에서 보면 저 외부적으로는 크게 표출은 안 되는데 중산층이 거의 붕괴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들어오는 수입보다 나가는 지출이 두 배가 거의 많다. 그래서 미국의 과거에 그 중산층이라는 걸 떠받치고 있던 사람들이 지금 미국의 중산층이 되려면 십삼만 불이 있어야 된다잖아요, 연봉이. 그럼 한국 돈은 일억 육천쯤 돼야 중산층이라는 거예요. 근데 미국의 중위임금은 칠만 한 사천 불 정도 돼요.
네.
그러니까 이 절반 정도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이 특히 그 이 중산층이던 사람들이 굉장히 붕괴되면서 오늘 아침에 중앙일보에서 나왔죠. 그 precariat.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불안정한 이 자, 무자산 계급의 노동자, 비숙련, 그러니까 택배하는 이런 기사 같은 미국의 그 노동 일자리들이 대부분 불안정해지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미국 자본주의 위기가 심화된 지가 오래됐는데요. 외관상으로 이런 게 표출이 잘 안 되고 있는 거죠. 미국이라는 나라의 정치적 특성상으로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거의 묻지마 트럼프 지지로 가고 있어요. 트럼프가 그 이 국경을 차단하고 뭐 중국에서 들어오는 물건을 막고 이렇게 하겠다라는 쪽으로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제 고립주의로 해외 돈 안 쓰고 국내에 쓰겠다. 그러니까 이게 미국의 지금 경제 상황이 가면 갈수록 더 어려워지지 나아질 가능성이 없고 십일월 달쯤 되면 지금보다도 훨씬 안 좋을 거라고 봅니다. 침체에 빠져들어서. 그런 상황에서 미국에 대해서는 이미 내가 볼 때는 이제 별 수가 없이 그냥 트럼프로 몰려가고 또 미국이란 나라가 뭐 시스템으로 트럼프가 여러 가지 법적 리스크에 걸려 있다지만 이런 법적 리스크가 별로 작동을 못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까지도 뭐 좀 그런 현상이 나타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미국이 굉장히 결함 많은 이 약간 파시즘에 가까운 지도자를 뽑은 나라가 돼버렸다라고 또 뽑았다는 거죠. 처음에는 모르고 뽑았을 수 있는데 또 뽑아버렸다라는 건 음. 오늘날 미국이 보여주고 있는 이 미국식 민주주의의 지금 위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 미국식 자본주의의 위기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십일월 대선까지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상당히 아니, 그 유력하게 관측을 하시는데 저는, 저는, 저는 아직까지 모른다.
구십구 퍼센트. 음. 모른다.
백중세다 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오늘 사실 어, 유엔푸시에서 오늘 지금 primary가 있었거든요.
가상투표를 했죠. 그죠?
아, 그, 그, 그거는
가상투표죠.
아, 어, 그럼 민주당이고,
민주당이고, 민주당이고,
민주당.
예, 공화당은
어, 어.
공화당 지금 제가 지금 엔피알 지금 홈페이지 보니까 구십일 퍼센트 개표했는데, 지금 트럼프 오십사 점 구 퍼센트고, 어, 니키 헬리가 사십삼 점 이 퍼센트예요.
뭐, 몇 대 몇으로 나왔어요? 음.
그건 지금 십일 점 일 퍼센트거든요.
야, 여론, 여론조사 정확하네.
그러니까 이 처음에만 제가 오전만 봐도 그때는 한 양쪽의 차이가 한 육 퍼센트밖에 안 냈는데 음.
음. 음.
거의 두 배로 늘어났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사실 유엔폴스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는 공화당 당원만 투표하는 게 아니고 일반 유-, 일반 시민들도 그 open primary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음.
음. 오픈 primary죠. 음.
중도 무당층들이 그 표심을 알 수 있는 거기 때문에 그렇다고 한다면 공화당 후보로는 거의 뭐 앞으로 그러니까 지금 어, 트럼프가 거의 정해졌다. 오늘 아까 내가 엔피알을 들으니까, 어, 니키 헬리는 아주 아직 끝난 싸움 아니라고 아주 자신 있게 이야기하던데 제가 봤을 때는 힘들지 않을까. 그러니까 다음 문제는 다음이 사우스캐롤라이나예요. 사우스캐롤라이나가 니키 헬리가 주지사를 했기 때문에 거기는 어느 정도 좀 방어를 하겠죠. 방어를 하는데 거기서도 만약에 일 위를 못하면 거의 끝난다.
끝나겠죠. 예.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지금 슈퍼 화요일이 삼월 오일이거든요.
음.
삼월 오일인데 하나의 이게 뭐냐면 삼월 사일부터 이 트럼프의 그, 그 재판이 시작돼요. 그 캐피털 힐, 그러니까 의사당 난입 사건, 그 형사재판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되거든요.
음.
그래서 공화당의 그러니까 지금 그 이 후보를 따내는 데는 문제 없는데 문제는 그 지금 그 시, 이게 이 본격화되는 이 사법 리스크 중에서 다른 재판들은 뭐 별 저는 볼 거 없다고 생각하는데 문제는 미국 민주주의의 근간을 뒤흔들었던 미 의사당 난입 사건. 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수많은 증언들이 나오고 트럼프의 행위들이 구체적으로 앉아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다고 한다면 미국의 중도 무당층들이 생각이 조금 바뀔 가능성이 있다. 저는 아 이거 이렇다고 해서 우리가 가면 대하, 이 세계 민주주의의 일종의 일 등 나라인데 이런 그런 생각들을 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지금 사실 샤이 트럼프라는 이야기 했었잖아요.
음.
이천십육 년 선거 때.
예.
저는 이번에 샤이 바이든이 있다고 봐요. 음. 왜 샤이 바이든이 생겼느냐? 지금 이스라엘하고 하마스하고 전쟁을 하잖아요. 그러면서 일방적으로 지금 미국이 이스라엘을 지금 지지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가자에 지금 어느 정도의 그 이스라엘의 공격 당한 데 대해서 충분한 응징은 그 필요하다고 보지만 이게 지금 비례를 넘어섰다는 거죠. 지금 이만 오천 명이 죽었는데 그중에 절대 다수가 어린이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슬람과 유색 인종들이 지금 바이든을 지금 표를 안 던지고 좀 삐져 있는 입장인데 결국 이 사람들도 십일월 달에 그러면 막상 바이든이냐 트럼프이냐 할 때는 이 사람들도 결국 바이든, 그러니까 트럼프보다는 바이든을 선택해서 다시 원래 하던 투표 그 이 성향으로 더 돌아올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직까지 이 지금 트럼프로 완전히 기울었다고 판정하기는 좀 빠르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저도 바이든 트럼프 재대결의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그러나 공화당의 경우는 그래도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공화당?
공화당 트럼프 경우는 지금 네바, 예, 네바다 지금 이월 팔일 날 네바다에서 어, 또 경선이 있고 이월 이십사일 날 그 저기 노스캐롤라이나 거기 이제 예, 사우스캐롤라이나 거기에서 있는데 만에 하나 여기에 대고 헤일리가 좁혀가면서 사우스캐롤라이나에서 만에 하나 우위를 점한다면 음.
헤일리하고 사우스캐롤라이나.
사우스캐롤라이나 그 세를 얻고서 뭐 칠월 달까지 경선이 이루어지고 삼월 오일 날 슈퍼 화요일이 있으니까 어, 저기 뭐 그렇게 쉽게 포기하지 않고는 그냥 갈 것으로 보여져요. 거기다가 트럼프의 그런 어떤 접근 재판 문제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뭐 그래도 제가 보기에는 트럼프가 이길 거는 같지만 그러나 트럼프 지지 이 네바다 같은 경우는 약간 그 민주당이 좀 우위 지역이다 말입니다. 거기도 그 저기 이 그 open primary 방식으로 치러지기 때문에 어 지금 지지율 즉 뉴햄프셔보다도 더 따라갈 여지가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추세적으로 봐서는 그렇게 호락호락 조기에 트럼프가 후보 확정을 종결하고 싶은 희망사항대로 안 될 가능성이 크다. 두 번째 대선은 역대 대통령은 미국 대통령은 국내 문제가 우선이고 제일 큰 변수라고 하는데 이번 대선은 지금 국내, 미국 국내 문제가 심각한 건 맞아요. 심각하고 국내 문제가 굉장히 큰 변수가 되는 것 같아 보이는데 이 국내 문제가 국제 문제가 연동이 되어 있단 말입니다. 중국과의 관계, 그거는 뭐 생필품 문제, 소비재 문제가는 다 연동이 되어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차 세계대전 이후 모르겠어요. 내가 저기 케네디 시절에 그 쿠바 봉쇄 때의 그 미국의 위기감은 내가 잘 모르겠는데 지금 그 중동과 중국과의 이 관계에서 지금 벌어지고 있는 긴장 관계는 이번 총선, 어, 대선 직전 여름에 넘어가면 큰 변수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보건대 그 문제를 집권당인 바이든이 외교적으로든 군사적으로든 어떻게 집권당에서 대응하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변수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현재 미국에 보면은 바이, 바이든은 아직 그 반격을 안 하고 있어요. 정치적인 어떤 그 공식적인 적극적인 캠페인을 아직 크게 하지 않고 있고, 현재 그 트럼프가 성공을 한 형국이에요. 그런 형국이기 때문에 그런 형국에서 나오는 여론조사 우위는 좀 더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그래 보여요.
예. 미국을 어떻게 봐야 되는가? 미국 민주주의를 어떻게 봐야 되는가가 아마 우리 이 세계 모든 분들한테 숙제로 남겨주고 있고 지금도 마찬가지라 봅니다. 트럼프가 이길 것 같은데 그랬을 때 우리와 관계는 어떻게 될 것인가?
그래서 트럼프는 유대인 이스라엘 문제에서는 그 자기 사이가 그 쿠슈너가 그 이스라엘 그 이익을 대변하고 있잖아요.
쿠션. 네.
그래서 사우디나 이스라엘하고의 관계는 트럼프가 전적으로 밀어줄 거라고 보지만 나머지는 다 발을 뺄 것 같아요. 그래서 우크라이나 전쟁에서도 발을 뺀다 할 거고, 오늘 보면 당장 대만에 있어서 티에스엠씨입니까? 반도체 문제를 지적하면서 대만을 비난하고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대만도 포기하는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특히 한반도 문, 예, 전형적인 고립주의죠.
전형적인 고립주의네. 응. 응.
그리고 한반도 문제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북한이 트럼프가 계속 김정은을 이렇게 띄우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북한 입장에서는 미국을 겨냥해 가지고 아이씨비엠을 쏠 거라고 봐요. 대선 직전에. 그게 트럼프를, 트럼프를 돕는 거죠.
아이씨비엠을
실거리 발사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실거리 발사.
예.
응.
그렇게 되면 미국에서는 발칵 뒤집어질 거고, 트럼프가 이제 이 문제를 내가 김정은이하고 친하니까 당선되면 곧바로 당선자일 때 이 문제 해결에 나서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트럼프 당선을 도우고, 그러면서 북한이 이제 트럼프 임기 초반에 미국하고 군축 협상에 들어갈 가능성이 크다라고 봅니다. 군축. 그러니까 미국으로서는 아이씨비엠이나 전략핵만 그렇게 통제하고 나머지 북한의 핵은 사실상 인정하는 쪽으로 가면서 미국이 북한에 대한 경제 제재를 풀고 그다음 어느 정도 관계를 개선하는 쪽으로 방향이 잡힐 거라고 보여요.
응. 응.
그러면 일부 주한미군이 또 철수하게 될 거고, 한국에는 또 엄청난 형태 한 열 배 정도 되는 주한미군 주둔 분-, 분담금을 요구할 거라고 그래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지금 한국에서 이 상당한 위기의식이 심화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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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장 뭐 그 내년인데 또 그것보다 더 심각한 거는 미국으로 들어오는 모든 그 물건에 십 퍼센트 이상의 관세를 매겨버리겠다.
그, 그래 되면 그게 내년에 벌어지는 일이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에프티에이나 더블유티오가 필요가 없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미국이 세계 최대의 소비국가 미국으로 수출하려면 이제 에프티에이, 한미 에프티에이 필요 없는 거고 더블유티오도 필요 없는, 다 무시해버리겠다는 거예요.
음, 음. 자국 산업 보호하겠다고.
예, 요즘 더블유티오가 지금 뭐 거의 유명무실해져 가지고 지금 없어졌죠.
예, 예, 예.
실제로 없어지다시피 했잖아요. 그러다가 지금 나토에서 발을 빼겠다고 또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사람이 일기에서 자기가 좀 나름 트럼프의 불안정성을 보완할 수 있는 국무장관이나 국방장관이나 비서실장 무게가 있는 사람을 쓰는 바람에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아,
그 지금 트럼프 뒤에는 일기 사람이 하나도 없다고 내가 듣고 있어요.
음,
완전히 그냥 뉴페이스들만 가지고 자기 말 듣는 식으로.
음,
그래서 저 사람이 두 번째 하게 되면 아베가 처음 임기 일 회에서 일 년도 안 돼가 쫓겨났다가 두 번째 했을 때는 굉장히 그립이 강했잖아요.
음,
마찬가지로 트럼프가 두 번째 임기를 할 때는 굉장히 그립을 강하게 지 마음대로 초반부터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세계적으로 특히 한국같이 이제 이 경제 문제에서 수출하는 부분에서 데미지가 대기업 중심으로 크게 나올 수 있고, 안보 문제에서 이제 여러 가지 혼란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요소도 있고, 아마 전 세계가 다 그렇게 될 거라고 봐요.
그래서 민주당, 우리나라 민주당, 민주당에서 오히려 트럼프 당선을 바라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도 있더라.
네. 지, 지금 그래서 제일 트럼프 당선을 바라는 사람은 한국의 주사파, 진보당이 제일 바랄 것 같고, 그 다음에 민주당에서는 오히려 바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laughs> 어.
그래서 여러 가지로 봤을 때 지금 그 윤 정권이 지금 트럼프 당선에 대비해 가지고 어떤 플랜 B를 가지고 있느냐라는 게 지금 굉장히 저는 그 앞으로 중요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지금 바이든 정부가 어쨌든 간에 최근에 이 북한에 대해서는 거의 외면하다가 최근에 굉장히 관심을 갖고 이제 이 대화를 굉장히 촉구하고 이러더라고요.
예. 예, 그러니까 트럼프 결국 미국 대선의 좀 이 쟁점이 대선이 이제 확 붙어가지고 제일 뜨거울 때 한 시월 초쯤에 김정은이가 쏜단 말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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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이씨비엠을. 그리고 뭐 핵실험도 한번 더 세게 하는 걸 보여주고.
응,
그러면 미국에서는 야 이거 북, 미국 북한에서 쏜 이 핵을 탑재한 아이씨비엠이 미국으로 실제로 날라온다라는 문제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게 논란이 벌어질 거거든요.
응, 응, 응,
그러니까 이제 바이든이 신경이 쓰이기 시작하는 거죠. 이 문제에 대해서 한, 한국 문제는 버려놨다가 북한 문제는.
응, 응.
그러니까 이게 이제 김정은이 그 계산 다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트럼프가 김정은을 띄우는 거는 너 어떻게 한번 쏴라 제대로. 내 선거에 가장 유리할 때 지금 그 신호를 보내고 있다고 봐요.
우리 차 교수님.
아니 뭐 그런 상상은 할 수 있다고 보지만 이건 뭐 소위 말하는 신북풍도 아니고 미국 대통령 선거에 북한이 뭔가 한다?
음,
근데 실제 만약에 고각 발사가 아니고 진짜 아이씨비엠을 실제 사거리를 쏠 경우는요.
음,
저는 미국이 절대 가만히 있지 않을 거라고 봅니다. 미국이 아마 제 생각에는 북폭을 할 소위 말하는 레드라인을 넘었다 하기 위해서 아마 바이든 입장에서는 어떤 식으로든 북한을 손보는 데 나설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음,
요격이나 하지 전쟁 안 합니다. 미국은 절대 전쟁 안 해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요격, 아, 요격, 요격, 요격한다는 그 자체도 진짜 그 엄청나게
요격 정도는 하겠죠.
음,
그건데, 어쨌, 아, 실패할 가능성도 있겠죠.
근데 요격을 하다가 실패할 가능성도 있어요. 실제 지금 미국이 요격을 제대로 못한다는 소문이 나고
제대로 할 수 있는지 아닌지, 어,
음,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제대로,
음. 제대로 못한다는.
예, 못한다는 거예요.
아니, 그걸 한 번도 날라오는 걸 직접, 그러니까 이 대륙간에, 다른 대륙에서 날라오는 걸 직접 맞춰본 적이 없잖아요.
음, 해본 적이 없으니까. 가상으로 해봤으니까.
가상으로 시뮬레이션 해봤지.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만약에 국가적인 위기가 오면 집권 세력한테 오히려 유리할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일단 그 트럼프가 되면 정말 한국으로서는 위기죠.
음, 음,
아까 뭐 말씀하신 것처럼 아까 제일 기 간류가 없다는 이야기가 소위 말하는 어른의 축이 옛날 같은 경우는 뭐 어, 제임스 매티스라든지 맥마스터라든지 이 또 볼턴이라든지 이런 친구들이 있으면서 뭔가 이렇게 견제를 해줬는데 어른의 축이 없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트럼프가 뭐라고 이야기하고 이제는 나 복수하겠다고 이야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섭섭하게 했던 사람들 국내 정치뿐만 아니라 국, 국외 정치 요소들도 다 지금 응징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지, 자기가 물러나기 전에 주한미군 방위비 분담 오백, 다섯 배 해놔라 했는데 결국 나가는 바람에 그냥 수도됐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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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때 하다가 자기가 오히려 예, 예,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다섯 배하고 열 배로 올리라고 할 수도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지금 북한과의 아마 제 생각에는 아마 북한의 핵무장을, 아니, 핵동결을 전제하면서 아마 북한 제재를 해제하는 쪽으로 갈 가능성도 있다.
음, 음.
그렇게 될 경우에는 그러면 저 남한도 그러면 독자적인 핵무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 이제 그걸 가야 우리가 그러니까 북한의 핵동결, 그러니까 비핵화를 포기한다는 소리잖아요.
아, 핵무장. 음, 북에 핵이 있으니까 우리도 뭐,
그러면 어, 보기에 그러면 그러면 그럼 남한 너희도 만들어라 이렇게 트럼프가 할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음, 음.
그럴 경우에는 민주당이 이게 무조건 좋아할 일은 아니라는 건데, 근데 그나
아, 그래서 홍준표 시장이 빨리 핵 재처리 시설이라도 이 협상해라.
그 뭐 미국하고 협상하라 협상하라고 이야기하죠.
<laughs>
근데 어쨌든 그리고 이제 경제적으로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보호관세 지금 십 퍼센트 무조건 때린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음.
근데 사실은 십 퍼센트 때리게 되면 미국 국내 물가도 올라가요. 그렇지 않습니까? 미국에 외국에 싼 거 들고 와갖고 물가가 유-, 낮게 유지됐는데 그, 그런 또 그것도 있고. 근데 사실은 모든 것들이 트럼프 뜻대로 안 되는 것이 중요한 게 있는 게 트럼프가 이번에 당선되잖아요. 그럼 이 미국 많은 사람들이 미국 연임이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미국은 무조건 대통령 두 번이 안 돼요. 세 번이 안 돼. 그러니까 이번에만 당선되잖아요.
음,
그 다음에 많은 사람들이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절대 못 나옵니다.
못 나오구만. 음.
딱 헌법에 명시되어 두 번만 되도록 되어 있어요.
아,
연임 조항이 아니라 딱 재, 재선까지만 할 수 있어요.
루스벨트는 여러 번 했는데, 아, 마지막에.
루즈벨트 이후에, 이후에 앉아 그 헌법이 바뀐 거거든. 네 번 하는 바람에.
음,
그때 바뀐 거기 때문에. 그래서 만약에 이번에 당선된다 하더라도 이 년 뒤에 이천이십육 년 중간선거잖아요. 거기서는 가면 트럼프가 질 가능성이 높거든, 공화당이.
음,
그러려면 트럼프가 마음대로 휘두를 수 있는 거 이 년이라는 거죠.
음.
그럼 이 년이기 때문에 이 년 안에 가면 모든 걸 다 바꿀 수 없다는 거지. 우리가 위안을 삼을 수 있는 거는 그, 그거 정도.
아니, 근데 트럼프가 되면은 어쨌든 윤석열도 상당히 멘붕이 오겠네.
아, 멘붕 오는데 오히려 또 이 윤석열 쪽에 에, 케미가 맞을 수 있다.
음. 기지를 맞지, 서로. <laughs> 그 케미를 맞지.
<laughs> 화끈하게 하는, 그래서 뭐, 그래서 더 잘 될 수 있다고 하는데, 근데 결과적으로는 아까 우리 황 소장 말씀하신 것처럼 한국에는 상당한 위기가 올 수밖에 없죠. 그, 그, 거기에 대한 소위 plan B 정말 잘 준비해야 된다 생각이 듭니다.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유력한 가운데서 예, 그 부분에 가진 영향에 대해서도 마지막으로 그 짚어봤습니다. 예, 이것으로서 오늘 우리 일월 좌담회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